인생이란 무엇인가? 우리의 삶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행복보다는 고통의 시간이 훨씬 많음을 알 수 있다. 불교에서는 말한다.
온 세계가 불타는 집이요. 생명체의 삶은 구애다.
그렇다면 삶의 고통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 부처는 인생은 곧 수행이라는 사실을 자각하고 마음이 모든 것의 원인임을 깨달아야 한다고 말한다. 나와 함께하는 다른 존재들의 고통을 연민의 마음으로 감싸 안아주고 수행을 통해 나와 이웃의 진정한 행복을 만들어가는 것이 삶의 참된 의미일 것이다. 마음은 수행을 통해 변화된다. 불교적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인생은 곧 수행이라는 사실을 자각하는 것이며 바람직한 인간상이란 바로 호모 메디타티오, 즉 수행하는 인간이다. 수행은 인간과 동물을 구분하는 기준이며 인간의 권리이자 의무이다. 인간의 무한한 향상과 퇴보는 수행의 여부에 달려있으며 미래의 행불행을 결정하는 것은 하늘의 뜻이거나 사제들의 제식 행위가 아니라 우리 자신의 행위이다. 인간의 모든 행위는 반드시 어떤 결과를 낳는다. 그리고 그 결과는 임의적이거나 우발적인 것이 아니다. 행위와 그 결과 사이에 반드시 도덕적 인과관계가 있다는 것이 불교의 가르침이다. 선한 행위는 즐거운 결과를 주며 악한 행위는 고통이라는 결과를 가져온다. 여기에 예외는 없다. 따라서 행복한 삶의 여부를 결정하는 것은 우리 자신의 행위 외에 그 어떠한 것도 없다. 현재가 과거로부터의 필연적 결과라는 것은 우리 자신의 과거 행위가 지금의 결과를 낳았다는 의미이며 현재가 미래의 무한한 가능성이라고 하는 것 또한 현재 나의 행위가 미래의 삶을 결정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불교에서는 우리의 행위를 신체적 행위, 언어적 행위 그리고 마음의 행위, 즉 신고의 세 가지 행위로 구분하고 있다. 이 세 가지 행위 가운데 수행의 요체가 되는 것이 마음이다. 이는 행위의 도덕성 여부가 겉으로 드러나는 행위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 있는 마음의 문제라는 불교적 통찰의 결과다. 수행은 우리를 행복한 삶으로 이끌어준다. 수행은 내면의 도덕적 가치로서 마음을 건강하게 가꾸는 일이라고 할 수 있다. 운동으로 몸을 튼튼하게 하듯이 수행은 마음의 건강함, 곧 도덕성을 기르는 방법이다. 불교는 행복, 도덕 그리고 수행을 하나의 연결된 고리로 보고 있다. 행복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도덕적이어야 하고 도덕적이기 위해서는 반드시 수행을 해야 한다는 것이다. 오늘날 현대사회에서 운동과 영양 섭취 등을 통해 몸을 가꾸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많지만 마음을 가꾸거나 다듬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다. 그러나 마음 또한 몸과 마찬가지로 지속적으로 가꾸지 않고 내버려 둔다면 흉해질 뿐더러 정상적인 기능도 할 수 없게 된다.
단지 마음의 결함이 몸과 달리 눈에 금방 띄지 않을 뿐이다. 하지만 거울이 우리의 몸을 바라볼 수 있게 해주는 것처럼 한 사람의 마음은 그의 행동, 말 그리고 생각을 통해 자연스럽게 드러난다. 마음 수행의 세 가지 방법. 마음 수행은 계, 정, 해라는 세 단계가 있는데 각각 윤리적 삶, 명상 그리고 지혜를 의미한다. 이 세 단계는 서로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다. 수행의 첫 단계는 계를 지키는 윤리적 삶이다. 사문과경 등의 초기 경전들은 계를 지키는 공덕에 대해 다음과 같이 언급한다.
계를 지키며 윤리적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 우선 타인과 세상에 대해 두려움이 없게 되며 안으로는 스스로 떳떳한 즐거움을 누린다.
세상에 대해 두려움이 없으며 누구로부터도 비난받을 일이 없다는 내면의 떳떳함은 우리 스스로에게 자신감을 심어준다. 그러나 반대 경우 우리는 불안과 수치심으로 큰 괴로움에 빠진다. 한편 윤리적 삶을 영위하지 않으면 수행의 다음 단계인 명상으로 나아갈 수 없다. 내면에 집중해서 마음이 고요해지지 않으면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없기 때문이다. 붓다가 살았을 당시 고대 인도의 명상은 주로 신비체험을 위한 것이었다. 그러나 붓다는 명상의 목적이 마음의 집중과 관찰을 통한 수행임을 분명히 했다. 명상은 감각기관을 단속하고 마음을 정화하여 선정에 들어가기 위한 것이다. 다음으로 수행을 통해 얻는 지혜는 나와 세계에 대한 바른 통찰, 즉 무아와 연기법에 의한 세계 이해를 의미한다. 나는 나 아닌 것으로 구성된 존재임을 자각하는 것이며 나는 나 아닌 모든 것과 관련된 존재임을 통찰하는 것이다. 불교적 의미의 참된 삶은 인생은 곧 수행이라는 자각을 의미한다. 수행이란 자기의 변화, 즉 도덕적 향상을 의미한다. 근대 이후 자연과학과 사회과학이 발달하면서 인류가 잃어버린 것이 바로 인생은 곧 수행이라는 사실이다. 심리학 등의 사회과학은 인간의 마음을 결정론적으로 보는 경향이 있고 의학과 자연과학에서도 인간의 마음을 물질로 환원해 이해하는 경향이 있다. 이는 근대 이후 마음에 대한 대중의 생각을 바꿔놓았다. 즉 마음이란 우리 자신이 어찌할 수 없는 것이라고 생각하게 한 것이다. 그러나 마음은 육체와 마찬가지로 단련할 수 있고 변화시킬 수도 있다. 불교의 모든 교리는 결국 마음의 변화 가능성과 그 구체적 방법을 설명하는 데 있다. 일정한 단계적 훈련을 통해 육체를 변화시키고자 하는 현대인은 많지만 마음 또한 수행이라는 훈련을 통해 변화시켜야 한다고 믿는 현대인은 드물다. 불교가 현대사회에 줄 수 있는 가장 큰 공헌은 바로 불교의 오랜 수행 전통을 알리는 것이다. 불교 전통이 제공하는 다양한 수행법은 다양한 성향과 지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에게 적절한 수행 방법을 제공할 수 있다. 불교적으로 산다는 것은 추상적인 것이 아니라 수행을 하면서 산다는 뜻이다. 계를 지킨다는 것도 그 자체로 목적이 아니라 수행의 일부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
산다는 것에 대한 불교적 의미는 인생이 곧 수행임을 자각하고 일상 속에서 수행을 완성해가는 데 있다. 앞의 내용은 조성택, 미산스님, 김홍근 작가가 지은 책 인생교과서 부처의 일부분이다. 부처가 활동했던 기원전 5에서 6세기는 새로운 철학을 찾기 위한 시기였다. 부처의 등장은 새로운 길을 만든 것으로 평가된다. 붓다의 한문 번역이 부처이다. 붓다는 인간 세계의 질서가 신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행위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하였다. 또한 붓다는 자신의 깨달음을 체계화하여 다른 사람과 공유하고자 하였다. 오늘날의 불교는 붓다의 가르침을 포함하여 다양한 사람들의 해석과 실천이 합쳐진 개념이다. 이 책에서는 세 명의 저자가 인생에 대한 붓다의 가르침을 어떻게 이해하였는지 알려주고 있다. 모든 인생의 정답은 없다. 하나의 정답을 찾고자 한다면 자유를 상실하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해석과 실천 속에서 불교의 가르침은 모든 생명의 평화와 행복의 실천이라는 것으로 귀결된다. 우리는 각자의 답을 찾기 위해 생각하고 움직인다. 수행이다. 불교에서 말하는 수행이란 도덕적 변화를 말한다. 조금 더 정확하게 도덕적 실천이다. 선을 추구하는 것에 그치지 말고 선을 실천하는 것을 시작해야 자신에게 맞는 답을 찾을 수 있다. 이를 통하여 나 자신뿐만 아니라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가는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